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종합뉴스 365 헬스 마이랑이 베이로 변호사 윤영준 한상유통과 H마트 TWOA 비즈니스 JM필로 이완상 변호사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글로벌 금융 리서치 기관인 모닝스타 DBRS가 뉴질랜드에 대해 AAA 신용 등급과 안정적 전망을 부여했습니다. 이는 이 기관이 뉴질랜드에 부여한 첫 공식 등급입니다. 모닝스타 DBRS는 뉴질랜드의 신중한 재정과 통화 정책을 근본적인 강점으로 꼽았습니다. 안정적 전망은 긴축 통화 정책과 정부의 재정 건전화 노력에 따라 경제가 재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판단에 근거합니다. 기관은 내년 금리 인하와 글로벌 불확실성 감소에 힘입어 경제 성장이 회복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뉴질랜드의 공공부채 비율은 GDP 대비 선진국 평균 약 110%의 절반 이하로 낮아 건전성이 양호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지속적인 글로벌 무역 불확실성은 수출과 투자에 하방 위험을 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주택시장 조정에도 불구하고 뉴질랜드의 금융 시스템은 은행의 자본력과 유동성이 강해 잘 대처했으며 부실 대출 수준은 낮다고 분석했습니다. 호주 구인업체들이 뉴질랜드 구직자들을 적극 유치하며 높은 임금과 복지 혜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2025년 3월까지 1년간 뉴질랜드에서 호주로 이주한 사람은 47,734명으로 이 중 86%가 뉴질랜드 시민이었습니다. 반대로 호주에서 뉴질랜드로 온 사람을 감안하면 순손실은 약 3만 명 수준입니다. 이는 2004년에서 2013년 평균과 비슷하며 2014년에서 2019년의 연평균 3,000명 손실보다 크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호주는 노동시장이 강세를 보이며 뉴질랜드 인력을 적극 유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광고 중인 일자리에는 기술직과 엔지니어, 교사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연봉은 최대 11만 8천 호주 달러에 퇴직연금은 12%가 추가돼 이주 지원 보너스를 제시하며 구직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구직 사이트 SEEK에서는 호주 일자리 18,000여 개가 등록돼 있으며 뉴질랜드 지원자는 코로나 이전보다 많습니다. 지원자의 4분의 1은 퀸즐랜드, 22.5%는 빅토리아 지역 일자리에 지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뉴질랜드의 실업률 5.3%가 호주의 4.3%보다 높아 청년층과 전문 인력의 유출이 과속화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구직자들은 호주가 더 나은 커리어 기회와 강한 노조 문화 그리고 높은 저축률을 제공한다며 이주를 선택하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중앙은행 자료에 따르면 지난 9월 주택담보대출자들이 단기 및 변동금리 대출로 눈을 돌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 10월 8일 발표된 기준금리 결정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자가 거주형 주택담보대출 규모는 총 54억 5천만 달러로 이 가운데 변동금리 대출은 26.8%로 전달의 25%에서 상승했습니다. 6개월 고정금리 대출은 6.2%에서 12.1%로 2배 가까이 늘었고 1년 고정금리는 38.1%로 가장 인기 있었지만 전달보다 소폭 감소했습니다. 전체 신규 주택담보대출의 77%가 1년 이하 단기 상품으로 추가금리 인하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투자자들도 비슷한 경향을 보이며 신규 대출의 55.9%가 변기 또는 단기 금리로 이루어졌습니다. 중앙은행은 10월 기준 금리를 0.5%포인트 인하해 2.5%로 내렸습니다. 금융시장은 오는 11월 26일 마지막 검토에서 추가로 0.25포인트 인하를 예상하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금리 인하 사이클이 곧 마무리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무료 TWOA 비즈니스 과정 Certificate in Project Management Level 4 안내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늘 작은 프로젝트를 경험하고 있는 걸 아시나요? 파티나 이벤트 계획, 마케팅 계획 모두 프로젝트입니다. 프로젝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계획하고 관리하고 성공으로 이끄는 방법을 배워보세요. 프로젝트 제안서 작성, 프로젝트 계획 수립, 디지털 도구 활용법 등 실전 중심의 프로젝트 관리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임대주택 시장이 10월에도 약세를 이어가면서 많은 지역에서 광고 임대료가 작년 대비 하락하고 임대 가능한 매물수는 증가했습니다. realestate.co.nz에 광고된 주택의 전국 평균 희망 임대료는 주당 $628로 작년 10월보다 $21, 3.2% 하락했습니다. 특히 웰링턴 지역은 평균 임대료가 $67로 9.6%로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오클랜드도 $24 하락했습니다.
캔터베리만 사실상 보합세를 보였습니다. 동시에 전국적으로 신규 임대 매물은 작년 10월 대비 11.4% 증가했습니다. 특히 웰링턴 지역은 신규 매물수가 70.7% 급증하며 공급 증가를 주도했습니다. realestate.co.nz 대변인은 임대료 하락이 광범위한 생활비 압박과 다른 방향으로 가는 긍정적 신호지만 세입자는 환영할 만한 소식이고 집주인들에게는 높은 임대료를 받기 어려워졌음을 의미한다고 밝혔습니다. 커머스 커미션 상업위원회가 헌틀리 발전소에 석탄 비축량을 구축하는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상업위원회가 주요 발전 소매업체 4곳 제네시스 머큐리, 메리디안, 컨택트가 수력 발전량이 낮은 가뭄에 대비해 최대 60만 톤의 연료 비축분을 확보하는 계획을 최종 승인했습니다. 또한 이들 4개사는 헌틀리 화력발전소가 보유한 3개의 석탄가스 구동 랭킨 발전 유닛 중 2026년 은퇴 예정이던 랭킨 유닛을 계속 가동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2035년 말까지 계속 가동하는 10년 장기 협력을 추진할 수 있게 돼 컨택, 메리디안, 머큐리는 제네시스가 연간 프리미엄과 운영 비용을 지불하고 해당 발전 용량 150메가와트를 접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상업위원회는 이 조치가 공급 안정성을 높이는 동시에 도매 가격을 낮춰 향후 5년간 1,350만 달러에서 1,580만 달러의 상당한 공익을 창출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위원회는 경쟁 저해 가능성보다 공익이 크다고 판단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원뉴스, RNZ, 뉴질랜드 헤럴드, 스타프, interest.co.nz에서 간추렸습니다.